씨비에스 뉴스는 씨비에스 홈페이지 씨비에스 점 씨오 점 케이알이나 노컷뉴스 홈페이지 노컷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과 팟캐스트를 통해 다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부산 소식입니다. 부산 지역 청년 고용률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부산시는 역외기업 유치와 신산업 육성 등 일자리 정책이 효과를 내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박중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올해 이 분기 고용 동향에 따르면 부산 지역 십오 세에서 이십구 세까지 청년 고용률은 사십육 점 육 퍼센트, 지난 천구백구십육 년 유월 관련 통계 작성이 시작된 이후 최고치입니다. 이 분기 기준 부산의 청년 고용률은 지난 이천이십 년 삼십칠 점 구 퍼센트에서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 각각 사십일 점 팔 퍼센트로 올랐고 지난해 사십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하는 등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이 분기 취업자 수도 이십삼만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팔천 명이 늘었는데 칠 대 특광역시 중 취업자 수가 증가한 곳은 부산이 유일했습니다. 시는 취업자 수 증가가 청년 인구 감소에 따른 고용률 상승이라는 착시 효과가 아니라는 것을 반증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고용률 증가와 함께 지역 청년들의 경제활동 참가율도 사십구 점 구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갈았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육 점 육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시는 청년 고용 지표가 호조세를 보이고 있는 원인으로 각종 일자리 정책을 꼽았습니다. 부산시 관계자입니다.
알앤디 센터나 뭐 하나나 이렇게 뭐 또 롯데 물류 이런 거에 들어오면서 또 청년들이 취직을 좀 많이 하게 된 거 아닌가. 그리고 정보통신 쪽에 청년 취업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더라고요.
시는 다만 내수 경기 부진에 따른 도소매업과 건설업 침체 여파가 청년 고용 상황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일자리 정책을 보다 유연하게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박중석입니다.
출생신고를 하지 못한 동민이 같은 사례를 막기 위해 보편적 출생등록제를 도입해야 한다는 권고가 지속되고 있지만 수년째 지지부진합니다. 전문가들은 아동의 권리에 대한 사회적 무관심과 제도를 둘러싼 오해로 도입이 미뤄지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김혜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베트남 국적의 불법 체류자 부모에게서 태어나 출생신고를 하지 못해 법적 신분이 없는 동민이. 지자체와 소아영아재활원의 도움으로 최소한의 보호는 받게 됐지만 여전히 미래는 불투명합니다. 우리나라 출생신고제는 모든 아동의 출생등록을 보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출생신고의 근거가 되는 가족관계 등록법은 우리나라에 국적을 둔 아동에 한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유엔 아동권리보장원은 물론 인권위원회, 사회권위원회 등은 보편적 출생등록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십여 년 전부터 수차례 권고해왔습니다. 보편적 출생등록제는 부모의 지위나 국적에 관계없이 모든 아동의 출생이 등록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 관련 법안이 발의된 바 있지만 임기 만료로 결국 폐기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입법 움직임이 지지부진한 데 대해 우리나라에서 보편적 출생등록이 국적을 부여한다는 오해를 받는 배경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세이브더칠드런 강미정 팀장입니다.
국적법에 따라서 별도로 되는 거라서 출생신고는 기본적으로는 아이가 여기서 태어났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거라서 이게 되게 다른 개념이에요.
하지만 관련 제도가 마련되지 않을 경우 동민이 사례처럼 지자체나 또 다른 누군가의 선의에 기댈 수밖에 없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정익중 아동권리보장원장입니다.
지자체의 선의에 의해서 지금 지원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누군가의 선의에 의해서 진행될 수 있지 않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오는 십구 일부터 출생통보제가 시행되는 등 출생신고에 대한 국가의 책임이 강화되지만 외국인 아동은 여전히 적용 대상에서 제외돼 있어 관련 제도 정비가 시급한 상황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김혜민입니다.
부산시는 올해 하반기부터 전국에서 처음으로 전기자동차 지역 할인제를 시행합니다. 전기자동차 지역 할인제는 부산 시민이 할인제에 참여하는 전기자동차 제작 수입사의 차량을 구매하면 백만 원의 할인 혜택을 주는 제도입니다. 할인제에 참여하는 제작 수입사는 현대자동차와 지에스글로벌, 일진전공, 이브이케이엠씨 등 네 곳입니다. 시는 이와 함께 생계용 차량을 전기차로 구매하는 택시 운전기사와 소상공인이 지역 할인제 대상 차량을 구매하면 오십만 원을 추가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은 국토교통부로부터 신공항 건설사업 시행 허가를 받아 사업 시행자로서의 법적 지위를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공단은 이달 중 여객터미널 국제설계 공모에서 라이징 윙스라는 작품으로 당선된 컨소시엄과 계약을 체결하는 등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교도소에 가기 위해 다가구 주택에 두 차례 불을 지른 십 대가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선고받았습니다. 부산지법 형사 육 부는 지난 사월 생활고와 입대 부담 등으로 교도소에 가기 위해 부산 진구 다가구 주택 두 곳에 휘발유를 뿌리고 불을 지른 혐의로 기소된 십 대 A군에게 징역 삼 년에 집행유예 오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방화 범죄는 다수의 인명피해를 불러올 위험성이 큰 범죄로 엄벌이 필요하지만 A군이 범행이 쉽게 드러나도록 파출소 옆 건물에 불을 지르고 자진 신고한 점 등을 고려했다고 양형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쯤 부산 해운대구에서 팔십 대 여성 A씨가 몰던 승용차가 공원 산책로 나무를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A씨는 인근 아파트 입구에서 나오며 도로로 좌회전하지 않고 직진해 공원 산책로로 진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음주운전에 의한 사고는 아닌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부산은 내일 구름 많겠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예상 강수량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입니다. 내일 최저기온은 이십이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로 예상됩니다. 부산의 현재 기온 이십오 점 구 도, 습도는 팔십 퍼센트입니다. 부산 씨비에스 저녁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해 엔지니어 김상길, 기자 정민기, 아나운서 국재일이었습니다.
씨비에스.